귀티나고 촌스러운 귀촌이. 귀티나고 촌스러운 귀촌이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귀촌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, 어, 지금, 어, 이제 십이월 달, 여러분들 연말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이 마당에 뭔가 조금 분위기를 좀 바꿔보고 싶어서 오늘 좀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. 이 집 앞마당을 여러분들, 어, 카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카페? 어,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은 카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어, 시청자 여러분들 카페 가면 이런 거 많이 보셨죠? <laughs> 어, 이걸로 해가지고, 어, 제가 지금 마당을 한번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지금 쿠팡에서 어, 지금 샀는데 십 미터짜리를 샀어요. 십 미터짜리 하나에 한 사만 얼마 정도 해가지고 지금, 어, 세 개를 샀는데요. 어, 총 한 십이만 원 정도 투자했고요. 자, 우리 연장선 여러분들, 어, 우리 연장선을 한 삼만 원 정도 구매하고 한 십오만 원 정도, 어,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. 십오만 원에 여러분들 집 앞마당 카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전구를요, 자, 이쪽에 지금 튀어나온 곳에다가 이쪽에 걸어서 쭉 여러분들 한 두 줄 정도로 해가지고, 어, 이쪽에, 어, 저희 집, 어, 지붕 쪽으로 해가지고, 어, 좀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한 줄은 여기, 어, 이제 창고 있잖아요. 이쪽 창고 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, 어, 한 줄로 해가지고 쭉 한번, 어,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어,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 도와줄 사람도 없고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자, 여러분들 사다리도 샀네요. <laughs> 네, 이것도 삼만 얼마니까 한 십구만 원 정도 투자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돈이에요. 아, 이게 진짜. 제가 한번 이거를 뜯어보니까 새 상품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전구가 이게 떨어져도 깨지지도 않고, 여기 보니까 비가 와도 물이 빠지는 구멍이 있어가지고, 어, 왜 카페에서 이런 걸 많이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 복잡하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. 그냥, 어, 길이만 재가지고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. 야, 기대되네요. 유후. 여러분들 혼자 달려고 하니까, 아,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. 이게 누가 좀 잡아주고 하면 좋은데, 자, 어찌 됐든 간에 뭐, 아, 뭐 안 될 게 어디 있겠습니까? 뭐 하면 될 때까지 하면 되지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쭉 한번, 어, 정성껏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게 만만치가 않네. 아, 이 길이 십 미터를 샀는데 이게 십 미터가 맞을 것 같기도 하고. 아하, 이거 안 되네. 이걸 근데 높게 달아야 돼. 이게 낮게 달면 안 돼. 오, 그렇지. 이렇게 해서, 어머, 어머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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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면 안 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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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이렇게 해서 묶으면 되겠다. 아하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지금, 어, 혼자, 자, 귀촌이가 혼자 일단 한 줄을 달았습니다. 유후. <laughs> 자, 이렇게 달았고요. 자, 뭐, 음, 저희 집이 아니기 때문에 뭐 구멍을 뚫거나 뭐 그러진 않았습니다. 그냥 여기 위에 이쪽에 걸어서, 어, 케이블 타이로 해가지고 좀 묶었어요. 그래서 선은 이렇게 밑으로 조금, 어, 올려 가지고 나중에 이쪽에 콘센트를 꽂아서 여러분들, 어, 불이 나오게끔 할 예정입니다. 자, 일단 한 줄 완성했고요. 또 다음 줄 한번 옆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시청자 여러분 달면서 이게 전구였으면 지금 바닥에 내려오면 다 깨지는데 이게 안 깨지네요. 와, 안 깨져. 대박이야. 아, 저 뒤로 가야 되나? 이거는 이쪽으로 해서 한번 쭉 올려서 이쪽 위로. 그렇지. 요. 자, 이제 두 번째 줄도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줄은, 어, 이쪽 나무 쪽으로 해가지고 쭉 한번, 어, 이쪽으로, 어, 선을 한번, 어, 빼봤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, 야, 이거 코드 어떻게 꼽냐. <laughs> 야, 이게 코드가 문제네요. 코드가. 아, 일단은, 일단 뭐 달고 뭐 전기 들어오는 거는 추후 문제니까 일단 이거를 먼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두 줄 완성입니다. 유후. 자, 이 마지막 세 번째 줄은, 어, 요쪽, 이쪽 창고 쪽 지붕 있잖아요. 여기 물받이 쪽으로 해가지고, 어, 쭉 설치를 해가지고, 어, 저쪽 집 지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집이 아니기 때문에 뭐 구멍을 뚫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여러분들 그냥 케이블 타이로 해가지고, 어, 설치할 예정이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, 이거 남의 집에다가 이렇게 구멍 뚫는 것도 뭐 여러분들이 예의가 아니니까. 자, 그리고 참고로 어, 여기 뭐 전기를 쓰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여러분들 그냥 케이블 타이로 해가지고 그냥 묶어 놓는 수준이니까 여러분들 혹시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자, 여러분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, 여러분들? 어? 다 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노력하면 다 돼요, 여러분들. 대한민국 해병대 출신 필생! <laughs> 안 되는 게 어디 있어? 노력하면 다 되는 거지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. 그렇지. 아, 이게 되려나 모르겠네. 근데 이쪽으로 밑으로 나.
자, 지금 세 번째 줄도 여러분들 이렇게, 어, 지붕 쪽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, 어, 처마 밑으로 해서, 어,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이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세 줄이 설치가 다 됐고요. 이야, 뭔가 모르게 기분이 좋아요. 유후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카페 전구 세 줄이 완성이 됐습니다. 유후. <laughs> 자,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 점등식을 했을 때 불이 나오냐 안 나오냐, 여러분들 그게 제일 관건인데, 아, 저거 지금 선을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지금, 어, 모르겠어요. 저게 지금, 지금 머리 아프네. 야. 자, 일단은 우리 또 점등식을 한번 해야 되니까 점등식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. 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이 전구가요, 다양하게, 어, 또 전구가 기능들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오른쪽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기능들, 그리고 또 이렇게 바뀌는 거. 바뀌죠? 네, 여기 가운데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짝반짝 바뀌는 거. 와. <laughs> 너무 좋다, 너무 좋다, 너무 좋아. 자, 바뀌는 걸로 다 한번 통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뀌는 거. 야, 이거 이쁘다. 와. 자, 보이시나요, 시청자 여러분들? 이야. 예. 예. 자, 전구로 어, 우리 집 앞마당 카페 만들기, 어, 제가 얼마 썼냐면요. 어, 이거 쿠팡에서 주문했습니다. 이게 십 미터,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이렇게 주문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십 미터가 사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세 개에서 한 십삼만 원 정도 썼고, 그 다음에 사다리가 없어서 사다리 삼만 얼마 주고 샀습니다. <laughs> 한 십칠만 원. 그리고 이게 릴선 또 샀으니까 릴선 한 삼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어, 한 이십만 원 여러분들, 어, 이십만 원을 들여서 이렇게 카페를 어, 완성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뭐 사다리나 릴선만 없으면 여러분들 이거 한 십삼만 원 정도니까 뭐 이 정도면 여러분들 훌륭하지 않습니까? 십삼만 원 정도면 너무 훌륭해. 자, 제가 무슨 뭐 돈을 뭐 돈이 많아가지고 과하게 쓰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저의 행복, 어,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 십삼만 원 투자했습니다. 유후.
<laughs> 네, 옷 한 벌 안 사 입고. <laughs> 자, 귀촌이는 여러분들 단벌 신사입니다. <laughs> 어이, 추워. 이거 좀 너무 얇아요, 이게 옷이. 이게 개량 한복이, 이것도 제가 쿠폰으로 샀거든요. 이게 너무 얇, 얇아, 이게. 혹시 개량 한복 우리 겨울 거 혹시 협찬해 주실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네. 네, 귀촌이 너무 춥습니다. <laughs> 춥지만 그래도 이런 따뜻한 여러분들 환한 불들이 있기 때문에 행복하고 따뜻합니다. 유후! 예! <laughs>